들어가겠습니다. 이제 통계 분석 스킬. 이제 몇 번째입니까? 이게 7번째입니다. 그죠? 계속 하면서 강조했던 게 나왔네요. 주어와 술어, 이 호응 관계를 보시라는 겁니다. 대부분 여기서 이제 함정이 있다는 거죠. 그죠? 왜요? 비율 문제인데 막 명수 물어본다든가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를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대부분은 주어와 술어가 맞지 않는 경우다. 그죠? 그래서 주어에 비율이나 변화율이 나왔으면 통계 자료에 있는 비율과 변화를 직접 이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어에 이거 나왔으면 그냥 매우 행복한 겁니다. 해피. 안 틀려요, 학생들이요. 주어에 그냥 이게 나오면 안 틀린다고요. 왜? 눈만 크게 뜨면 되니까. 그런데 특히 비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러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나오면 그냥 아주 very happy입니다. Very happy. 주어에 요게 나오면요. 근데 지문은 퍼센트에 나온 거예요. 그죠? 하지만 주어가 이렇게 절대 수치, 명수, 건수 막 이런 거, 예, 그런 절대 수치가 나오는 경우에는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또는 지문은 절대 수치인데 이제 주어가 퍼센트일 때는 이렇게 얘를 변형시켜가지고 이 퍼센티지가 맞는지를 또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더 힘들어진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주어의 비율이 나올 때는 좋지만 비율이 안 나올 때 이 주어에 은는 이가가 붙는 요거에 주어가 안 나오고 어떤 수치라든가 그러니까 명수라든가 건수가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는 여기에 대해서 대부분이 함정이에요. 자, 한번 이제 확인해 보죠. 자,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그죠? 단위 나왔고요. 그 다음에 XY축 나왔는데 여기 별표가 있어요. 항상 별표에 힌트라든가 함정이 있어요. 자, 봤더니만 요 내수라고 하는 건 이제 국내 수요입니다. 국내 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막 사는 거예요. 그죠? 자, 이 국내 수요의 성장 기여율, 이게 X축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경제 성장률, 요거예요. 그리고 성장의 기여 요인은 우리나라 국민이 우리나라 안에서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외국 애들이 우리 걸 사주는 거. 그게 바로 우리 입장에서 수출이 되겠죠. 그래서 수출을 다른 말로 뭐라고 배웠습니까? 경제 공부할 때 해외 수요. 수출을 해외 수요로 배웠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걸 잠깐 보세요. 요 80년대는 어머나? 100을 넘어갔어요. 뭐가? 내수의 성장 기여율이. 원래 기여율은 뭡니까? 어떤 학생, 율자 앞에 기여, 꿈틀꿈틀. 그래서 이걸 변화율. 아니, 변화율이 아니라요. 이거는 뭡니까? 경제 성장에서 내수가 차지하는 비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비중이 100이 넘었다는 얘기는 뭘까요? 경제 성장에 내수하고 그 다음에 수출이 이렇게 기여를 하는데 내수가 100%를 초과했다면 당연히 수출은 뭐라는 거예요? 음수값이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전체가 기여율이 100이 나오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어머니? 그 말은 뭡니까? 수출은 기여를 못했다는 거죠. 음수값이니까요. 자, 이런 것들을 사실은 우리가 선지를 보지 않더라도 대충 이거를 보고 그 다음에 요 문장을 읽으면서 그런데 내수의 성장 이게 100을 넘었어? 그러면 수출의 기여율은 그러면 100, 그 양수값이 나올 수가 없네. 왜? 100보다 큰 거에다 양수값이 넘으면 100을 초과하는데 그게 무슨 비율이냐? 비율은 언제나 100분율인데요. 그죠? 오케이. 그런 생각하면서 이제 또 선지로 들어가는 겁니다. 수출보다 내수가 성장에 더 크게 기여했다. 자, 이거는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겠죠? 이런 거죠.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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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수의 성장 기여율을 줄이고 줄이더라도 과반수를 넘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수출보다는 항상 크다는 거죠. 왜? 전체를 더하면 100인데 이미 50을 넘고 있잖아요. 아무리 아무리 줄어들더라도. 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계 경제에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눈치를 못 챌 수도 있는데요. 뭐를 보라고요? 주어를 보라고요. 은는 이가가 붙은 요 앞에 주어를 보니까 내수라고 나왔잖아요. 내수. 내수라고 하는 건 얼만큼 사고자 한다는 그냥 크기입니다. 크기. 그러니까 이거는 비율도 아니고 변화율도 아니고 이건 그냥 크기란 말이에요. 크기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자료는 이것도 변화율이고 이거는 비율이고 뭐가 없습니까? 단순한 크기, 규모를 표현하는 게 없단 말이죠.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내수를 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어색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물론 요거를 살려놓고 요거를 살려놓고 요거를 고칠 수는 있겠죠. 어떻게 고칩니까? X값이 줄고 있다. 다시 한번 이거요. X값이 줄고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어를 내수의 성장 기여율이 줄어들, 그러면 맞는 말이에요. 그냥 보이는 대로 내수의 성장 기여율이 줄고 있다. 그럼 맞는 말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80년대 아까 전에 100을 넘어섰던 그거요. 그때는 수출이 전혀죠. 전혀 전혀 기여하지 못하고 있죠. 왜? 양수값이 아니었으니까.
자, 아이고, 그 다음에 국제무역이 활발한 시기. 원래 국제무역은 언제 활발합니까? 우리 정치에서 어떻게 배웠어요? 일단 소련이 망한 게 91년이라 했죠. 그리고 WTO가 출범하는 게 95년이라 그랬죠. 그때 이후부터 이제 더 이상의 이데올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경제적인 실리가 중요한 무한경쟁 시대, 글로벌 시대, 개방화 시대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바로 이때라고요. 적어도 언제야? 냉전 이후. 따라서 90년대 이후부터. 그러면 90년대 이후부터 보니까 요때부터 보니까 이렇게 지금 가는, 이때가 이제 연도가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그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다시 말하려는 게 경제 성장률이 낮게 나타났다 그랬어요. 아니, 지금 경제 성장률은 즉 Y값은 커지고 있잖아요. 지금 Y값 커지고 있는 거 보이죠? 오케이. 자, 그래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디귿이고요. 넘어갑니다.